2월 1일 주말 시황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복기를 해보겠습니다. 지난주가 제가 1월 23일 날 마치고 주말 시황을 했죠. 이때 각도가 718.95, 오버슈팅이 73365 이랬죠. 그랬는데 월요일은 오버슈팅을 찍고 밀렸죠. 오버슈팅을 찍고 밀리고 각도 버티고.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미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살짝 내려오면서 미결이 살짝 늘었죠. 늘다가 오후에 요때부터 지금 시간이 뭐 1시 뭐 요때부터 미결을 급격하게 줄이죠. 급격하게 줄였는데 요때 지금 세력들이 작전을 들어가지 않았겠나. 그러면서 화요일날 각도를 크게 깼죠. 그 각도를 크게 확 깨면서 그 다음 봉 9시 5분부터 말아 올렸죠. 9시 5분부터 말아 올리면서 각도를 뚫고 올라가서 그러면서 미결이 살짝 늘죠. 그러면서 오버슈팅을 넘어갔죠. 오버슈팅을 보통 보면 이렇게 오버슈팅이 갔다 이렇게 밀려야 되는데 오버슈팅이 그냥 넘어가서 오버슈팅을 계속 넘어가 버렸죠. 그러면서 미결이 엄청 늘었다. 이때 완전히 세력들이 매수로 돌아서 버렸다. 이 일봉을 보시면은 뭐 완벽하게 나오죠. 화요일날 내려가는 척 10선 찍고 월마디 3차죠. 월마디 3차 딱 찍고 올라갔죠. 딱 찍고 엄청나게 올라갔는데 이날 뭐 완전히 세력들이 위쪽으로 갈렸고 마음 먹어버렸다. 뭐 그랬는데 그런 현상이 생겼어요. 그래서 월요일날 미결이 되게 중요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미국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은 제가 각도가 25,149였는데 뭐 그까지 내려오지도 않았죠. 그까지 내려오지도 않고 올라가다가 주말에 갑자기 빠졌죠. 뭐 목요일 금요일부터 금요일날 엄청 빠졌죠. 금요일 엄청 빠졌는데 그래도 추세는 아직도 살아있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자리를 버티죠. 이 자리 25,662 이 자리를 버티기 때문에 아직도 미국은 뭐 건재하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선물 미결입니다. 선물 미결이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월요일날 확 미결을 줄이면서 화요일부터 미결을 싣고 올라갔는데 지난주 금요일은 21만 9천 개죠. 미결이. 지금은 21만 5천 개, 한 4천 개 정도 줄었어요. 지난주보다 줄었는데 올라오면서 한 팔아먹었다 이래 보시면 되죠. 이렇게 화요일 미결을 확 늘리면서 수요일부터 미결을 확 줄이죠. 이익 실현을 하고 미결을 좀 줄여버렸는데 한 4천 개 정도 줄었다. 그렇지만은 미결 올라오는 미결도 아직 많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직도 뭐 물론 그 야간에 빠졌습니다만은 이 5일선 밑으로 들어가고 5일선 이렇게 꺾여야 됩니다. 5일선 꺾이면은 뭐 하락이 있을까? 다시 내려가면 또 올라올 수 있죠. 그래도 10선까지는 항상 10선 밑으로 들어가든지 뭐 이렇게 돼야지 됩니다. 안 그러면 계속 살아 올라올 수 있다. 그래서 눌리면은 매수 쪽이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나스닥 다음 주 예상입니다. 추세입니다. 26,384 얘 위쪽으로 올라가야지 매수입니다. 얘 밑은 매도다 이래 보시면 돼요. 맥시멈입니다. 27,429, 27,288, 27,081, 26,901, 26,770, 26,666, 26,548 추세입니다. 26,384, 26,075, 25,868, 25,718, 25,552, 25,339, 25,189, 24,954, 24,815, 24,671, 24,415, 24,308, 24,142, 23,993, 23,784. 다음 주는 뭐 요렇게 가지 않겠나 요렇게 예상되어집니다. 다음은 환율입니다. 환율이 제가 지난주에 이렇게 크게 짱대봉 내려오고 요 안으로 들어가서 요 밑으로 내려가면 되게 좋다 했는데 요 밑으로 일단 깼는데 올라왔죠. 올라왔는데 전체적인 차트를 보면 계속 이렇게 환율이 올라왔죠. 이렇게 올라왔는데 요때부터 올라가는 것도 열렸고 또 그 다음날 이 밑으로 깨고 되게 이게 하나는 올라가고 하나 내려왔는데 처음으로 이번 주에 얘도 내려오고 고점도 내려오고 저점도 내려갔다. 그럼 좀 하락 쪽으로 할 수 있는 기회는 왔다 이거죠. 그렇다고 못 넘어가는 거 이런 건 아닌데 하락 쪽으로 조금 약간 기울어졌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도 보면은 만약에 올라가면 요 라인, 요 라인이죠. 요 라인을 못 넘어갔을 때 뭐 올라가가 여기까지도 갈 수 있죠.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데 그 지금 보면은 약간 5일선이 상봉 오른쪽 어깨를 만들었죠. 그래서 조금 환율이 이제 좀 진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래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5일선 상봉, 그 다음에 20선이 요렇게 상봉이 돼가 내려가면은 5일선 상봉보다 20선 상봉이 더 커요. 그래서 20선 상봉이 내려가면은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주식은 조금 조심할 우려가 있다. 미국이 뭐 아무리 올라가도 환율이 떨어져 보면은 뭐 별로 재미가 없죠. 그래서 미국 주식을 어떻게 결정해야 될 시기가 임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한국 펀드죠. 379800 코덱 미국 S&P 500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요 빨간 라인 넘어가는 건 좀 어렵지 않겠나. 그리고 미국 주식은 조금 생각을 좀 해봐야 되지 않겠나 했는데 월요일날 빠졌죠. 월요일날 빠지고 화요일날 여기까지 올라갔는데 그냥 수목 그렇게 쭉 밀렸어요. 밀렸는데 앞으로는 요런 자리에 가면은 청산하는 게 좋아 보여요. 청산하고 내려오면은 분할 매수. 요게 좋아 보입니다. 조금 추세가 조금 기울어졌죠. 조금 기울어졌고, 물론 뭐 계속 빠지느냐 그렇진 않겠죠. 내려갔다 또 올라오고 또 올라갔다가 요 빨간 라인 넘기는 건 좀 어렵지 않겠나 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빨간 라인 쪽으로 가면 청산, 내려오면은 분할 매수. 그래 청산하는 게 조금 많아지는 수 있다. 그래서 받는 것보다 청산이 좀 많은 그런 시절이 왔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파생 잡담 시간입니다. 요 카페가 네이버 카페죠. 네이버 카페 주식 선물옵션 TV 치면은 네이버 카페가 나옵니다. 여기는 뭐 아무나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나 가입하실 수 있고 정보 공개를 비공개만 하시면 아무나 들어오실 수 있어요. 여기 오시면은 뭐 메뉴가 있죠. 메뉴가 뭐 여러 가지가 메뉴가 있는데 여기 오시면은 메뉴에 매매 일지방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오시면은 저한테 배운 제 회원이죠. 저한테 희야호호님이라고 있는데 제가 뭐 늘 가끔씩 방송을 하죠. 가끔씩 방송을 하는데 이 친구가 1월 30일 날 이제 마쳤죠. 한 달간 마쳤는 일지를 올렸는데 이거 뭐 2023년 8월 달인가부터 있어요. 매매 일지가 쭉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 친구가 어떻게 매매했는지 뭐 매매 안 했는 거 이런 거 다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혹시 배울 점이 있으면은 보시고 배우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일지를 1월 달을 보겠습니다. 제가 12월 달은 올려드렸죠. 12월 달이 1,000만 원 넘었죠. 작년 12월 달에 한 달에 1,000만 원 넘었는데 이번 달에 처음으로 한 달에 2천만 원 수익을 냈습니다. 2천만 원, 2천만 원 이상 수익을 냈는데 이번 달도 뭐 하루도 안 졌죠. 요날 뭐 1월 5일과 1월 15일 매매를 회사 일이 바빠서 매매를 못해서 이틀 쉬고 그거 계속 수익을 냈는데 이날 했으면 조금 수익이 더 났겠지만은 뭐 회사 일이 먼저니까 회사 일을 한다고 못했죠. 그래서 2천만 이상 수익을 냈는데 1월 2일부터 1월 30일까지죠. 그래서 전승을 냈는데 지금 보면 한 2천만 원 이래 수익 내는 요 이제 제가 요걸 만들어라 해서 제가 이제 2023년 8월부터죠. 2023년 8월부터 해서 2023년 9월달 한 번 졌죠. 이게 이제 월 그래프죠. 월 그래프. 그래서 처음에는 뭐 수익을 요렇게 좀 작게 내다가 갑자기 작년 10월 달부터 확 올라가죠. 그래서 이때가 지금 한 이때가 저한테 배우고 한 2년 정도 됐을 때입니다. 이때가 2년 정도 배우고 그때부터 계속 이렇게 수익 났는데, 그리고부터 다시 한 2년이 지났죠. 다시 한 2년 가까이 지나고, 그 지금 4년이 지나고 난 다음부터 그래프가 완전히 요즘 뭐 한국 코스피 차트 같죠. 그렇게 이렇게 올라가는데 완전히 이제는 뭐 우리나라의 뭐 참 최고의 트레이더가 돼 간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열심히 공부를 하시면은 충분히 이런 그래프가 나올 수 있다. 이게 월 그래프입니다. 일 그래프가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는 뭐 운으로 되는 게 아니죠. 이런 실적은 운으로 되는 게 아니고 다 공부를 하셔가지고 그냥 기계적인 매매입니다. 기계적으로 매매를 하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도 세월이 지나면은 내공이 쌓이면 다 이렇게 된다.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파생인들이 가장 꿈의 목표가 1,000만 원인데 2천만 원 수익을 냈는데 이 친구가 지금 미니 선물 4개 가지고만 합니다. 뭐 돈을 1억 들고 하는 게 아니고 미니 선물 4개 같으면 요즘 뭐 한 1,600만 원, 1,700만 원 정도 되나요? 증거금이 좀 올라서 1,600, 700만 원 정도 되면은 미니 선물 4개 정도 할 수 있다. 미니 선물 4개 갖고만 꾸준하게 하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들이 시간이 나시면은 여기 가입하셔가지고 이 친구가 어떻게 매일매일 그 본인이 이렇게 어떻게 매매했는 거, 그 다음에 심리적인 거 이렇게 다 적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수익을 여러분들도 내시고 싶으면은 좀 잘하는 사람들의 본받을 필요가 있죠. 뭐 저 사람은 뭐 잘했는가 뭐 이런 걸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보시고 뭐 따라 하시면 됩니다. 뭐 별게 없어요. 거의 뭐 비슷하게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방에 지금 우리 멤버십 회원들은 이 친구를 보고 많이 따라해서 지금 좋은 성적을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여기 가입하시는 거는 무료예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입하셔가지고 아, 이 친구 어디서 진입했고 어디서 나왔고 이런 거를 여러분 차트하고 맞춰보는 것도 공부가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맞춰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무심님께서 최근 건강이 좋지 않아 당분간 공개방송과 신규 멤버십 회원 모집을 잠시 중단하기로 하셨습니다. 현재 멤버십은 기존 회원이 한 분 빠지실 때 그 자리에 한 분씩만 새로 가입하실 수 있도록 운영될 예정입니다. 무심님은 지금 건강 회복에 집중하고 계시며 몸과 마음이 충분히 좋아지는 대로 다시 여러분을 찾아뵐 계획입니다. 그동안 함께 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다시 인사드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옵션 포지션입니다. 먼저 외인들을 보겠습니다. 외인들을 보시면 옵션이 755죠. 755 이상 수익 이하 손실입니다. 개인은 뭐 전량 수익인데 내려갈수록 수익이 크죠. 내려갈수록 수익이 크다. 올라갈수록 수익이 거의 없다. 777.5 이상 가면은 수익이 거의 없다. 이래 보시면 돼요. 기관들은 뭐 전량 손실입니다. 자, 세부적으로 보겠습니다. 개인들이 보면은 지금 771인데 야간에 한 10% 빠졌죠. 야간에 10% 빠져서 조금 월요일날 갭이 조금 생길 것 같죠. 생길 것 같은데 위쪽으로 보면은 개인들이 위쪽으로 보면은 콜 매수가 좀 있죠. 콜 매수가 있는데 위로 올라가면은 콜 매수를 안 주려고 하면 내려가야 되겠죠. 그런데 위로 올라가면은 또 내려가면은 얘들이 풋매도도 있어요. 풋매도도. 이거 너무 비싼데 이걸 개인이 했을까 싶긴 합니다. 785 풋옵션이 28.1인데 이걸 21개, 780 풋이 24.65인데 49개. 뭐 이래서 조금 뭐 믿을 수 없는 거를 매도를 했는데 이제 아래쪽은 보면은 아래쪽 매도도 있죠. 그 위쪽은 뭐 고사하더라도 아래쪽은 740까지가 풋매도가 좀 있죠. 그래서 740까지도 열어놓는 게 안 좋겠나. 그래서 내려가면은 풋매도. 그러면 내려가면 콜 많이 내려가 보면은 이쪽도 또 콜 매도가 있죠. 747.5, 36.00인데 이게 마이너스 500 거죠. 이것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월물을 보면은 요즘은 워낙 비싸서 그런가 조금 뭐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것도 그러면 이게 내려가면은 수익이 좀 크죠. 콜 매도도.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뭐 좀 긴가민가 한데 위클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위클리를 보면은 개인들이 위클리 보면은 740 매도죠. 풋옵션. 그 다음에 735 풋옵션 3.40. 얘 마이너스 수량 53개. 그래서 월물은 아직 좀 남았죠. 월물은 좀 남았고, 위클리는 바로 목요일 겁니다. 요거 다음 주 목요일 건데 위클리는 바로 걸리죠. 바로 걸리기 때문에 위쪽보다는 아래쪽으로 일단은 조금 겁이 난다. 어디까지? 735까지 일단은 다음 주는 좀 열어놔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바로 조금 빠지기는 빠지겠죠. 월요일날 빠지면은 갭이 빠지면은 그렇다고 뭐 바로 내려가겠냐면 그렇진 않겠지만은 그래도 요즘은 뭐 워낙 한 20%, 30%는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아침에 갭이 뭐 예를 들어서 760부터 시작하면은 735는 사정권이죠. 사정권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735는 뭐 아니더라도 740까지는 뭐 언제든지 내려갈 수 있죠. 그래서 740까지 내려가면은 얘는 손실, 얘도 금방 올라오겠죠. 그래서 아래쪽도 일단은 다음 주에 좀 조심해야 된다. 뭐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음은 국선 다음 주 예상입니다. 국선 다음 주 예상 각도입니다. 75855 얘 위쪽은 매수, 얘 아래로 내려가면 매도입니다. 맥시멈입니다. 800.70, 796.85, 791.95 오버슈팅입니다. 얘가 791.95가 오버슈팅입니다. 78725, 78435, 77985, 77660, 77375, 77020, 76670, 76405 추세입니다. 얘 위쪽은 매수, 얘 아래는 매도입니다. 75855, 755, 75095, 74605, 74275, 74005, 73570, 73260, 729. 뭐 다음 주는 뭐 요렇게 가지 않겠나, 요렇게 예상되어집니다. 천기누설 시간입니다. 천기누설. 지난 금요일날 해서 토요일 새벽에 끝났는 국선 야간장이 엄청 빠졌죠. 엄청 빠졌는데 너무 많이 빠졌죠. 뭐 미국장에 비해서 뭐 많이 빠졌다 뭐 이렇게 보여지는데, 뭐 그러나 뭐 야선보다 더 빠진 게 금하고 은이 엄청 빠졌죠. 야간 선물보다는 뭐 금은이 엄청 빠졌다. 난리 날 정도로 많이 빠졌죠. 완전 폭락을 했는데 일단은 야간 선물에 빠졌는 만큼 해보겠습니다. 야간 선물이 11.65포인트 빠졌죠. 마이너스 11.65포인트 빠졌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 아침에 대응을 잘 해야 되겠죠. 월요일 아침 대응을 잘 해야 되는데, 제가 뭐 매일 천기누설들은 아침에 물론 월요일 아침에 또 나스닥이 어떻게 시작할지 그건 또 변수죠. 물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월요일 날 아침 8시 30분 넘어야지 정확한 지수가 나오는데, 지금은 뭐 나스닥 선물이 내일 어떻게 될지도 시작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 야간 선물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마이너스 10호가 될지, 마이너스 10호가 될지, 마이너스 뭐 15호가 될지, 뭐 아침에 나스닥이 올라가 마이너스 7호가 될지 그거는 뭐 내일 아침 돼봐야 알죠. 그렇지만은 일단 시가는 어디든지 형성이 되겠죠. 시가가 예를 들어서 형성이 됐다. 시가가 뭐 어디든지 상관없습니다. 시가가 형성이 됐다. 그 시가가 이렇게 형성됐다. 그럼 뭐 올라가는 자리가 위쪽이 조금 높아요. 위쪽이 시가 대비입니다. 시가 대비 플러스 한 5포인트 정도 돼요. 5포인트 이상 올라가야지, 이걸 넘어가야지 콜입니다. 이걸 못 넘어가면 안 돼요. 이걸 넘어가면, 그럼 이거 못 넘어가면 밀린다는 말이죠. 시가 대비 한 5포인트. 아래쪽은 조금 폭이 작아요. 시가 대비 마이너스 한 2포인트 밖에 안 돼요. 근데 뭐 이것도 되게 높죠. 다른 날 같으면 제가 1폭 하는데 2% 너무 많나요? 그럼 1.5% 해드릴게요. 한 1.5%를 하겠습니다. 시가 대비 마이너스 1.5%. 물론 오차가 좀 있어요. 이게 뭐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1%는 항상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1포인트는 항상 존재한다. 그래서 위쪽은 5포인트 이상 올라가야 된다. 그 나는 뭐 미국장이 빠졌고 야간도 빠졌는데 나 매도할래. 매도할 수 있죠. 매도할 수 있는데 아침에 만약에 다이렉트 이까지도 올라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와 이거 너무 많이 올라간다 하면 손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만약에 월요일 아침에 시가 대비해서 바로 올라가면 5포인트 넘는지 안 넘는지 요거 되게 잘 봐야 돼요. 요거 넘어가면은 와 이거 뭐 갭매우로 간다. 이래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 못 넘는다. 한 5포인트 플러스 5포인트까지 못 넘어간다. 그럼 눌린다고 보시면 돼요. 눌린다고 보시면 되고, 만약에 아침에 내려갔는데 1.5포인트를 시가 대비 1.5포인트를 깨고 계속 내려간다. 그러면은 뭐 계속 밑으로 간다는 말이죠. 계속 어디까지 갈지는 알 수가 없다. 그건 세력 마음이다. 그래서 너무 세력한테 네가 왜 이만큼 내려오노 올라갈 것 같다 이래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1.5포인트를 내려갔는데 시가 대비 1.5포인트 만약에 내려갔다 이렇게 뚫고 올라올 수 있죠. 뚫고 올라오면은 그때부터는 매수해도 돼요. 매수해도 되는데 다시 요걸 깨고 내려간다. 그럼 잘라야 됩니다. 요 밑으로는 완전히 풋의 영역, 안 그래도 풋의 영역인데 여기서부터 풋의 영역인데 여기서는 콜의 힘도 조금은 발휘할 수 있지만 얘 밑으로 내려가면 완전히 풋의 영역이다. 그래서 절대로 내려갈 때는 뭐 풋을 하든, 만약에 예를 들어 그럼 나는 그럼 이 밑에 풋이면 나는 막 여기서부터 매도할래 할 수 있죠. 하지만은 여기서 올라와 볼 수 있잖아요. 얘를 탁 올라와 볼 수 있잖아요. 탁 뚫고 올라오면 손절해야 돼요. 여기 매도했는 사람, 여기서부터 매도했는 사람은 여기서부터 매도해가 요 뚫고 오면 매도 청산 손절하고, 그럼 어디 다시 이까지 올라오느냐 뭐, 그럼 시가가 되게 중요하죠. 시가를 뚫고 올라와서 이까지 다시 올라, 보통 요래 올라오면 또 시가에서 다시 또 밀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요런 매매 스킬을 잘 아셔야 된다. 그래서 천기누설의 월요일은 볼 거는 위로 5포인트 시가 대비입니다.
마이너스 아래쪽은 시가 대비 마이너스 1.5포인트. 요렇게 보시면은 뭐 월요일 아침 대응은 무리 없을 것 같다. 그리고 어느 정도 한 30분이나 한 30분 정도 지나면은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뭐 갭이 메우고 뭐 차트가 이제 형성이 되겠죠. 뭐 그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일봉, 주봉, 월봉을 보겠습니다. 자, 월마디 보면은 조금 더 있죠. 6차입니다. 상 6차가 75190, 7차가 76535, 8차가 77875, 9차가 79220, 10차가 80560 이런데 지금 엄청나게 위로 많이 올라왔죠. 엄청나게 위로 많이 올라왔는데 월요일 날 보면은 일단은 갭이 야간 종가가 일죠. 75985 요 정도 전일 저가 정도 되는데, 물론 밀리면은 5일선이 월마디 상방 뭐 6차 정도 되죠. 6차가 보면은 뭐 75190까지, 75190까지 언제든지 밀릴 수 있다. 그렇지만은 75190까지 밀렸는데 5일선을 깨고 내려간다든지 뭐 그러면 문제가 되지만은 뭐 충분히 뭐 괜찮겠죠. 이렇게 내려가도 5일선 밑으로 안 가면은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그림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봉을 보시면은 주봉이 엄청 올라왔죠. 엄청 올라왔는데 이제 다음 주가 주초도 되지만은 월초도 되죠. 그래서 다음 주 요렇게 아래에서 시작하면 759 정도 되죠. 759 정도 요렇게 시작되는데, 요렇게 시작되면은 여기서 시작돼가 올라갔다가 밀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다음 주가 만약에 올라가가 이걸 넘어가면 다행이지만 다음 주 뭐 십자형 도지 나온다든지 음봉 나온다든지 그러면은 조금 밀리겠죠. 요렇게 주봉으로 요렇게 음봉이 되면은 조금 한두 달 뭐 요렇게 횡보하면서 요렇게 5일선이 주봉 꺾어질 수도 있죠. 그래서 2월 달부터는 되게 좀 중요하지 않겠나. 그리고 다음 주부터 바로 중요하죠. 자, 월봉을 보겠습니다. 월봉이 엄청나게 길었죠. 엄청나게 폭발을 했는데 뭐 이 중에서 가장 큰 폭발을 했다. 그럼 2월 달은 뭐 이거보다 더 큰 게 나오겠나요? 이거보다 더 큰 거 나오면 진짜 날라겠죠. 그래서 뭐 그 정도는 이제는 안 나올 것 같고, 2월 달이 요 고점 시작해서 고점을 넘어갔다든지 뭐 십자형 도지가 나오고 요렇게 나온다든지 뭐 요런 형태가 나오겠죠. 여기도 보면은 몇 달 한 서너 달 올랐다가 십자형 도지, 요때도 두 달 올랐다가 십자형 도지, 이번 달에도 뭐 십자형 도지나 음봉 하나 이렇게 나오겠죠. 음봉 하나 나오면 2월 달은 좀 조정되는 달이 되지 않겠나 뭐 이렇게 보여집니다. 설 특집 방송이 있습니다. 설 특집 방송이 2월 10일입니다. 2월 10일 날 설 특집 방송을 하려고 예정 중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혹시 기회 되시는 분들이 있으면 라이브 방송, 공개 방송을 할 예정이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저는 다음 주 주말 영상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방송이 괜찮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